오늘 어, 이 말씀에 깨뜨리고 씻을지니라, 어, 제가 어, 이 금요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생각하는 것은 거룩하심에 대한 말씀입니다. 특별히 레위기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거룩한 생활을 할 것인가, 또 예배자가 될 것인가, 이런 것들에 초점이 맞춰져 있고, 하나님은 거룩한 자를 어, 좋아하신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가장 어, 그 뭐라 그럴까, 이렇게 어, 축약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라고 얘기를 할 때 가장 그 짧은 단어로 하나님을 말하자면 거룩. 또 하나님이 원하는 인생은 어떤 인생인가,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는 인생은 어떤 사람인가라고 생각을 할 때도 그 거룩, 어, 거룩한 인생이 되기를 원하는, 그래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니라 이렇게 어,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어, 거룩한 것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어, 기뻐하시고, 그래서 우리도 삶의 초점이 거기에 있으면 굉장히 어, 하나님 앞에 사랑받는 인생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본 레위기 십오 장에 나와 있는 이 말씀은요, 어, 좀 뭐라 그럴까요? 어, 이 표현으로 보면 무슨 약간 십, 십구 금? 뭐 이런, 어, 단어들, 그래서 어린 아이들이, 어, 듣기에는 조금 거북할 수도 있겠다. 그렇지만 어쨌든, 어, 주어진 말씀이니까 제가 있는 말씀 내에서 여러분들과 같이 생각을 하려고 합니다. 뭐 여기 제가 잘 모르겠어요. 고등학생 정도 되면 어느 정도의 의식을 가지고 사는지 그건 제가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지만, 오늘 말씀은 어쨌든, 어, 그런, 음, 말씀이, 어, 주로 나와 있는 음, 말씀입니다. 유출병. 예. 그러니까 유출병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 흐르는, 어, 거나 흐르는 것이 막히거나 한 병인데, 어, 그런 것을 부정하다고 하고 그것을 정결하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레위기 십오 장 전체가 남성과 여성의 유출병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 십삼 절 말씀에, 그냥 삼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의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부정함이 이러하니 곧 그의 몸에서 흘러나오든지 그의 몸에서 흘러나오는 것이 막혔든지 부정한즉, 이렇게 돼 있거든요. 여기 그 몸에서 흘러나오든지라고 하는 이 몸이라고 표현되어 있지만 실제적으로는 앞부분의 남성에 대해서 뒷부분의 여성에 대해서 나오는데 남성의 성기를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남성의 정액이 흘러나오든지 그 흘러나오는 것이 막혔든지 어, 원문의 내용은 그런 말을, 어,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 문자상으로 의미하는 것은 그런 것을 말하고, 그래서 남녀의 어떤 성관계를 중심으로 개입될 수 있는 죄의 요소를, 어, 정죄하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여성의 경우에는 생리에 대한 부분이나 그와 연결된, 연관된 출혈 같은 것이 어떻게 해서 시작되는가. 그래서 정결법을 제시하면서 순결한 부부의 관계, 또 알지 못하는 가운데서 부정하게 된 것으로부터 어떻게 정결하게 될 수 있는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 레위기 십오 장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해보면, 어떻게 생각하면 이 시대에 가장 노출되기 쉽고 물들 수 있는 연약한 부분에 대한 말씀이죠. 인간의 본성이 죄에 물들었다고 하는 자체가 이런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취약한, 어, 취약하도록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죄에 오염되어서 병들어 죽어가기보다는 그런 인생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사랑을, 어, 담고 있고 드러내고 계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남녀가 서로에게 어떤 끌림이 있게 하시거나 부부의 성관계나 혹은 여성의 생리 같은 것을 부정하게 봐서 말씀하는 것이 아닙니다. 뭔가 은밀한 것의 부정함이 유출병을 낳게 되고 그 부정한 자를 접촉함으로 또 부정한 것이 낳게 되는, 이것이 우리에게 치명적인 악영향을 줄 수 있다고 하는 것을 경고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어, 말씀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중요한 사실은 우리는 어떤 죄, 정말 부정을 범하기 이전의 죄인이라는 사실이에요. 어? 그러니까 내가 어떤 그런 그것이 성적인 관계된 죄든지 어떤 죄든지 간에 그 죄나 부정을, 어, 부정하게 되기 이전에 이미 죄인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런가 하면 우리가 어떤 선한 의도를 가지고 선을 행하기 이전에 우리는 이미 죄에 물들어 있는 존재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그래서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마음에서, 우리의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것은 모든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적질과 거짓 증거와 훼방이라. 어, 이런 것이 우리의 마음에서 일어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어, 이렇게 부정하게 될 수 있는 것에 취약한 인생인가. 예, 누구도 여기에 장담할 수 없을 만큼 우리는 이런 것에 굉장히 취약한 인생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이 부정하게 규정하고 있는 유출병이라고 하는 것은 매우 은밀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통상 어디가 아프거나 무슨 문제가 있다면 그런 것은 사람들하고 이렇게 통상적으로 아, 나 어디가 배가 아파, 뭐 머리가 아파, 뭐, 뭐 이런 얘기를 어, 합니다. 어, 요즘에 한국에는 뭐 여기, 여기, 여기도 뭐 그렇겠지만 한국만 그렇게 여긴 더 할 수도 있겠지만 가정 있는 주부가 혹은 가정 있는 남편이 자기 친구들에게 자기는 바람피고 있다는 이야기를 자, 자랑 삼아서 하는 이런 정신 나간 사람들이 어, 꽤 많이 있다. 뭐 그런 얘기를 해요. 예, 그렇지만 어, 그 사람들만 정신 나간 것이 아니라 은밀하게 하는 사람들도 정신 나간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다가 어, 이거 사회적인 문제로 성병에 걸리거나 또 아니면 무슨 그게 에이즈가 걸린다거나 이렇게 하면 배우자에게도 전염되게 되는 것이죠. 레위기 십오 장에 있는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이 모든 것을 포함한 죄악의 은밀성을 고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모든 것에 의도성이 있다고 보는 것은 아닙니다. 어, 무엇인가 전염된다고 하는 것은 전혀 의도성을 가지고 있지 않아도 그렇게 될 수 있는 문제죠. 자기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부정하게 되는가 하면 그것은 거룩함을 원하시는 하나님이 그 백성에게 요구하는 정결함이 너무나도 엄밀하기 때문에 부지 중에 내가 부정하게 될 수 있는 것도 유의해야 된다. 그것도 정결함으로 나아가는 방법을 찾아야 된다. 이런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성경에 보면 흠이 있는 짐승은 제사에 사용될 수 없었어요. 어, 뭐 다리를 전다든지 눈을 눈이 안 보인다든지 뭐 이런 이런 저런 어, 짐승은 희생의 제사 제, 제사에 어떤 제물로 사용될 수가 없었고 제사장들도 역시 마찬가지였어요. 제사장도 뭔가 문제가 있다거나 이러면 어, 그렇게 사용, 제사장으로 설 수 없었죠. 악성 피부병이 있는 사람은 진영 밖으로 유리되었고 유출병이 있는 환자도 타인에 대한 감염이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성소에 접근할 수 있는 자격을 박탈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방 족속에게 문제가 됐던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에게는 오염의 문제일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공동체에 구멍을, 어, 구멍이 나게 되는 문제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이죠. 여성들의 어떤 생리의 문제 때문에 부정했다면 그것은 너무 가혹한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지만, 인생에 보다 근원적으로 가졌던 죄의 문제가 미친 영향을 어? 간과하지 않는 그 거룩성 때문에 이런 것들이 다 이렇게 규정되거나 말씀되어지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좀 더 깊이 통찰해 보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좀 더 은밀한 영역까지 정결하기를 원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오늘 알아야 합니다. 인간의 가장 은밀한 영, 영역은 아마도 부부간의 어떤 성생활이라든지 남녀의 관계 뭐 이런 거라고 말할 수 있겠죠. 이 문제를 짚으시는 것은 인간의 생활 범위 중에서 하나님 사이 시야를 벗어날 수 있는 영역은 없다는 거예요. 그것이 인간끼리는 굉장히 은밀하고 말하기도 굉장히 조심스럽고 어 뭐라 그럴까요? 서로 잘 이렇게 오픈하지 않는 문제일 수 있고 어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걸 하나님이 모른다 이렇게 볼 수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라면 삶의 모든 영역에서 정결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된다. 이런 요구를 우리가 받고 있다는 거예요. 사람은 볼 수 없어도 하나님은 보신다는 거죠. 하나님은 보신다. 하나님은 우리의 외적인 행동뿐만 아니라 내면의 구석구석까지 거룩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가식 행위를 반성해야 하는 것이죠. 예. 겉으로 드러나는 행위에 대해서는 조심하고 신경 쓰면서도 내면적인 것에도 정말 우리가 그만큼 어? 내가 이렇게 말하면 다른 사람들이 쟤, 저 사람은 왜 저렇게 말을 싸구려 같이 하지? 아니면 저렇게 몰상식하게 말하지? 왜 저렇게 행동할까? 금방 드러날 수 있고 금방 욕먹을 수 있지만 내면에서 우리는 어떤 어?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떻게 내면을 관리하고 살아가는가? 네. 거기까지, 그런 구석구석까지 거룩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겉으로 드러나는 행위에 대해서는 우리가 신경을 쓰면서도 과연 내, 내면도 정결하기를 힘쓰는가, 마음 깊은 곳까지 깨끗하고 거룩함을 요구한다는 사실을 오늘은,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죄는 전염성이 강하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항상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은 거룩을 요구하시며 거룩한 삶을 사는데 방해되는 죄의 전염성에 대해서 늘 말씀하십니다. 죄의 전염성은 정말 간과하는 사람에게 치명적으로 너무 무서울 수 있는 것입니다. 죄가 가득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가 거룩하게 살고자 한다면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느냐? 악은 그 모양이라도 버려라. 예. 그리고 죄인의 길에 서지 말아야 된다. 내가 죄를 지을 수 있는 곳에 가서 하나님 나를 보호해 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건 안 돼요. 예, 그건 우리 뭐 청소년 때도 늘 그런, 그런 얘기, 어, 전도사님이나 뭐 교회 목사님들을 통해서 많이 들었어요. 응? 그때만 하더라도 남자 여자가 뭐 친구가 돼서 사귄다고만 해도 그냥 엄청 이렇게 뭐라고 그래서, 응? 야, 바닷가에 남자하고 여자하고 둘이 가서 하나님 뭐 보호해 주세요, 지켜주세요 이런 헛소리 하지 말라고 막, 음, 그런, 그런 얘기를 이렇게 많이 들으면서 자랐던 것 같아요. 물론 죄가 무섭다고 해서 우리가 세상과 담을 쌓고 살 수는 없어요. 때에 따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를 대적해야 되고 죄를 책망하는 데까지 용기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예? 죄를 대적하고 죄를 책망하는 데까지 용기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정결하게 될 수 있는가? 십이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유출병이 있는 자가 만진 질그릇은 깨트리고 나무 그릇은 다 물로 씻을지니라. 성적 부정은 삶의 중요한 부분과 맞닿아 있고 하나님은 우리가 그 부분에 대해서 단호하게 대처해서 범죄에 빠지지 않기를 원하시는 거죠. 왜냐하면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는데 그것이 기초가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부분에 모범이 되기를 원하시고 순결한 성생활이 순결한 가정을 이루는 그런 기초가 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성경에서 옷은 범죄의 결과로 생기게 된 것을 밝히고 있어요. 우리가 입고 있는 이 옷은 범죄한 결과로 인해서 이 옷이라고 하는 것이 출발했어요. 역사가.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범죄한 후에 수치를 가리기 위해서 무화과 나뭇잎으로 어, 엮어서 하체를 가, 가린 것이 옷의, 옷의 시작이고 역사예요. 예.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수치를 그대로 두지 않고 긍휼히 여기셔서 친히 짐승의 가죽으로 옷을 지어 입히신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옷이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인류의 수치를 가려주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구속사역, 이런 것을 나타낸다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여기에 보면 이제 성경 오늘 우리의 말씀을 레위기 십오 장을 이렇게 차례대로 읽어가면 죄악, 옷이 죄악으로 더럽혀졌을 때 그것을 씻을 수 있는 것, 예. 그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만이 정결하게 할 수 있는데 구약시대의 제사장이 부정한 자의 속죄를 위해 희생제사를 드리던 것은 신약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온전히 그것을 성취하신 것이죠. 예. 어린 양의 피가 옷을 씻어 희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출병 환자가 완쾌된 후에 옷을 빨아라. 예. 자신의 몸을 정결하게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부정을 제거하고 성결하게 된다고 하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마찬가지로 범죄한 영혼들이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음을 받고 죄로부터 해방되어 새 생명을 누리게 되는 것을 의미하고, 주님께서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다는 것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범하게 되는 죄가 우리를 사망에 이르게 할 수는 없어도 우리는 계속해서 깨끗하게 씻는 작업들, 음? 그러면서 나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의 행동이라고 하는 그 그리스도의 행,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의 어떤 행동의 그 원리를 보면 그리스도인의 모든 행동은 이를테면 십자가를 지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옛날 일본 그 신학자가 한 얘기가 있어요. 인생, 진정한 인생은 무덤 너머에서 시작된다. 그 무덤 너머에서 그리스도인의 삶이 시작된다는 것은 십자가를 지나가고, 지나간 다음서부터 그리스도인의 삶이 형성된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죠? 예? 우리가 내 정욕대로, 내 욕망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은 것이 여러 분야가 있을 수 있어요. 어, 많은, 온갖 것에 다 내가 원하는 대로 하고 싶지만 그 모든 것에 우리는 십자가를 거쳐서 지나가고 난 다음서부터 어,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 죽음 이후에 과연 어, 죽음을 통과한 삶이 되어야 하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볼 때 유출된 부정한 것에 부정한 것이 옷에 묻었다. 여기 뭐 뭐를 뭐 설정해서 뭐 그 정수가 어디에 뭐 묻거나 뭐 이런 표현들이 나오는데 이런 것이 옷에 묻었다 뭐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가벼운 행동 같은, 물론 좋지 않은 행동이죠. 그렇게 볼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런 것이 가죽에 물들었다? 그건 행동이 습성화된 것을 말하는 거죠. 십자가를 거치지 않은 천연적인 것들이 아예 습성이 된 것, 이런 것들, 그런 거 있, 있을 줄, 어, 있잖아요. 얼마든지 우, 우리의 삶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충분히 십자가의 보혈로 이렇게 어, 씻겨지지 않은 것 같은 어떤 죄의 행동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은 가죽에 어, 바로 그런 것들이 스며든 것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을 물로 빨아야 되는데, 물로 빤다는 것은 말씀으로 처리하라고 하는 그런 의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말씀 앞에서 우리가 거절하고 깨트려야 하는 것이 있고 씻어내야 될 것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은 말씀이 내 삶의 원칙이 되도록 하는 것이 늘 중요한 거예요. 예. 누가 뭐라고 그래도 어, 말씀이 내 삶의 원칙이 되는 것. 세상의 어떤 통념이나 이런 것들은요, 더 이상의 기준이 되지 못해요. 나라마다 다 다르고 요즘 시대는 딱 어떤 기준이 세워지냐면 하나님의 뜻대로 따라갈 것인가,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곳으로 갈 것인가, 이런 경계선만 어, 보이는 것 같아요. 점점 더. 잘 통제되지 않는 영역 앞에서 우리가 결단이 있어야 될 줄로 압니다. 그리고 잊지 말아야 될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이 앞에서도 말한 것처럼 거룩을 좋아하신다는 거예요. 거룩을. 그래서 더러운 것은 그 모양이라도 버려야 되는 거죠. 유출병 환자의 몸에 접촉, 저, 접촉된, 몸에 접촉된 자, 그가 앉았거나 누웠던 자리까지 다 불결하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죄악의 무서움을 말해주는 거죠. 마치 코로나 때 같은 공간에만 있어도 서로 만지지 않았어도 방 그 병에 전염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회개하지 않는 죄인은 자신이 하나님의 저주 아래 있을 뿐만 아니라 그의 행동 반경 모두가 그 영향권 안에 든다는 거예요. 그런 것을 어떻게 말할 수 있냐면, 요나가 범죄를 하고 요나가 하나님의 그 말씀 앞에 순, 불순종하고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탔을 때 그 배에 함께 탔던 모든 승객들은 다 위험에 빠졌어요. 다 위험에 빠졌어. 요나가 범죄했는데 그 배에 탔던 모든 사람들이 다 죽을 위험에 빠진 거예요. 그런데 요나가 바다에 던져졌을 때 그들은 비로소 생명이 돌아오게 된 거죠. 다시 살아날 수 있게 된 거예요. 깨트려지고 씻어져야 된다는 건 바로 그런 의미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씀으로 말미암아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살아날 수 있고, 내가 부정하게 되고 내가 더러워지고 내가 어 그렇게 될 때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함께 부정하게 되고 물들어가게 되고 이렇게 될 수 있다. 예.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 말씀 앞으로 돌아와야 된다. 아, 그래서 말씀이 늘 씻기고 말씀의 원칙을 따라서 살아가는 이런 어, 삶의 모습이 우리에게 음, 만들어질 때 예, 하나님의 거룩하심으로 나아가게 되는 인생이 될 수 있는 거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하심을 이룰 수 있는 인생이 되는 것이다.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에서 그런 어, 중요한 사실, 아무도 서로에게 말하기 어려운, 어떻게 보면 어, 또 어쩌면 뭐 젊으니까 더 관심이 있을 수도 있지만 또 나이 먹어도 마찬가지, 일생에 있어서 다 마찬가지. 어느 순간에서부턴가 이런 것이 인생의 가장 취약한 부분이고 굉장히 어려운 그런 부분이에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냥 이 그 레위기 십오 장의 이 유출병이라고 해서 말씀해 놓고 있지만 그냥 읽으면 잘 알 수 없는 어, 그런 부분이에요. 그런데 오늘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이 거룩을 좋아하시고 어, 너희가 그런 은밀한 것으로 인하여 어떤 부정하게 되고 또 그것이 다른 사람을 전염시키고 이렇게 그, 어, 그런 어떤 뭐라 그럴까요? 같이 병드는 어, 마치 그 뭐야 중세 유럽의 페스트가 돌았을 때 어, 거의 그 유럽 사람들의 절반, 어, 삼분의 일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어, 죽었다고 그러잖아요. 어마어마하게 그냥 세상이 뭐 우리 코로나에 뭐 사람 많이 죽었다고 그러지만 그 정도가 아니라 그냥 이 그 어, 중세 페스트로 인해서 유럽이 초토화됐을 때는 거의 절반이 다 날아가 버린 거예요. 어, 그럴 정도로. 그래서 어, 이런 어떤 죄의 심각성, 부정이 부정을 낳고 또 부정하게 만들고 이러면서 같이 죽어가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시대에 너희가 구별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 정결함으로 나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 말씀으로 늘 새로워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 그런 거룩하심을 오늘 다시 한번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